네, 안녕하세요. DonDaeri입니다. 현재 시간 7시 45분 출근했습니다. 어제 간만에 일 끝나고 소주가 급 땡겨서 소주 한 잔 먹고 잤더니 오후 5시가 돼서 일어났습니다. 아, 그동안 피로가 완전 쌓였나봐요. 그냥 넋놓고 잤네요. 오늘은 킥보드 타고 나왔고요. 킥보드 키로수 625km에 출발해 봅니다. 625km에 출발해 보고 아직 콜 상황이 별로 없네요. 콜은 별로 없는데 여기서 항상 대기하는 곳에서 한 5분에서 10분 대기하다가 없으면은 야당역이든 설문동 쪽이든 한번 그쪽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콜 많이 타고 매출 좀 많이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록을 아직 못 깨고 있네요, 계속. 아무튼 오늘도 안전운전하고 좋은 콜 많이 탈 수 있도록 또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콜이 없는 관계로 지금 콜이 안 뜨고 있습니다. 제 앞에는. 일단 어디로 가볼까? 야당역으로 가는 게 낫나, 아니면은 가람마을 쪽 중간에서 대기를 하는 게 낫나. 일단은 야당역 쪽으로 한번 가서 일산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22분, 지금 법조타운 근처에 와 있습니다. 와 있는데 콜이 없네요. 콜이 없어. 저 위에 회식하는 사람들 지금 소리만 들리고 그분들 나가면 딱 좋을 텐데 계속 위하여만 하고 계시네. 위하여 그만하시고 집들 들어가십시오. 저도 일 좀 하게. 일단 콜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30분. 출구가 어디냐. 현재 시간 9시 30분. 양주 옥정동 오는 거, 동패동에서 옥정동 오는 거 운행 마쳤습니다. 요금은 4만원, 콜 만원으로 잡았고요. 운행 시간 한 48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옥정 신도시 여기는 콜지가 어딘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바로 있어서 바로 탈출했으면 좋겠네요. 아, 어제 잠을 좀 이렇게 설쳤더니 굉장히 피곤하네요. 아, 피로도가 확 밀려와서 에너지 음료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졸려가지고 운행하는데. 양주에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반짝이는 데가 있구나. 가보자. 두 번째 콜을 빨리 타기를 기대해봅니다. 와, 이건 뭐야? 와, 이거 신기하다. 야, 뭐 이게 오토바이 서비스도 되나 보네 이제. 와, 겁나 신기해. 시트에 앉아서 출발 준비를 하고 탑승 준비가 완료되면 헬멧 박스가 열려. 와, 이제 오토바이 서비스도 하네. 대박이다 이거. 전기 오토바이인가? 서울 은평 남바가 있고 여기 양주인데 어떻게 은평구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아, 이게 서울 광주 강남 은평. 와, 이거 오토바이 서비스 대박인데요 이거? 이거 요금이 어떻게 되나? 야, 이거 오토바이 서비스 장난 아니다 이거. 야, 우리 대리기사님들 이거 복귀할 때 오토바이 타고 가도 되겠네요. 헬멧까지 다 있으니까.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다음에 한번 이용해봐야겠네요.
네, 현재 시간 9시 55분 양주 옥정동 왔습니다. 옥정동에서 콜 대기하는데 아직 콜이 없네요. 당한 게 없습니다. 뭐 얼마짜리 뜨긴 하는데 다 7km 반경 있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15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옥정동에서 김포 마산동 갑니다. 금액은 55,000원이고요. 여기 더 늦기 전에 빨리 탈출해서 또 다른 지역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한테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오씨, 외나무다리. 오씨, 뭐 시급이야. 어렵네, 길이. 길이 어려워. 현재 시간 11시 40분 피크 시간인데 콜이 없네요. 옥정동에서 김포 끝내고 여기가 구래동입니다. 구래동 쪽에 왔는데 마땅한 콜이 없어요. 카카오 점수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앞에 손님들 콜을 부르는데 다율동 3만원에 가? 아, 다율동 안 잡았는데 없어졌네요. 갈 걸 그랬네. 아, 앞에 있는 손님들 대리 가시는 것 같은데 접수되나 본데. 접수되나? 긴장합시다. 앞에 손님들 콜 불렀어. 긴장 긴장 긴장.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빨리 올라와라. 사동 안가. 콜 접수, 콜 접수. 빨리 떠. 그 손님들 간다. 저 커플들 강서구 안가. 16,000원 33분에 16,000원. 씨, 미친 거 아니야? 방화동? 와, 강서구 구례에서 강서구로 가는 거를 16,000원에 간다고? 이걸 잡는 사람이 있다고? 설마. 김포시 한강 안가. 씨, 경기도. 와, 대박인데. 대박이야. 아니, 길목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가면서 씨 동물원 되는 것 같네. 아, 오뎅이나 하나 먹을까? 콜 보면서 오뎅이나 먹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30분. 와, 구래역에서 한참 죽었다가 구래역에서 마곡동 왔습니다. 마곡동 발산역 근처인데요. 여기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콜 3콜밖에 못 탔습니다. 미쳐버리겠습니다. 미쳐버리겠어. 8시에 나와서 이제 꼴랑 3콜 타서 미쳐버리겠어. 미쳐버리겠어. 완전 미쳐버리겠어. 오늘 망했어. 아, 앞으로 1시간이라도 더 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복귀 있으면 복귀 잡아보고 없으면 마는 거고. 여기가 발산역이 어디냐? 발산역으로 가볼까? 아, 발산역이 저쪽이구나. 일로 가야 되네. 일단 발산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셔틀에 발산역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명 내리셨네. <laughs> 대박이다, 대박. 집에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네, 손님이 전화를 안 받으세요.
확인해보고 연결 안 되면 빼드리고요. 받으면 바로 기사님께 전화드릴게요.
네. 이게 왜 건당 보험료 1,100원이 추가로 차감된다 그러지? 콜 취소됐습니다. 일산 가는 게 있어서 잡으려고 그랬더니 손님이 전화를 안 받네요. 그래서 콜을 빼고, 아, 들어가는 거 있어서 좋다 말았네요. 탄현도 딱 갔다가 그냥 복귀하려고 그랬더니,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산역 근처에 기사님 수가 한 대략 받아 한 3, 40명 있는 것 같네요. 로지로는 한 42명 있습니다. 42명 있고요. 콜 상황을 지켜보는데 마땅히 뜨는 게 없네요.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우, 빨리 복귀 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대리기사님들만 바글바글하네. 발산역은 콜이 안 뜹니다. 돌아버리겠습니다. 너는 콜을 겁나 기다리는데 저분들은 노래 부르고 땡까땡까 노느라고 좋겠다. 아이고, 나도 노래 한 곡 하고 싶다. 집에들 안 가시나? 네, 일단은 콜 잡았습니다. 덕양구 신원동 갑니다. 신원동. 강서구 화곡동에서 네, 신원동 가고요. 요금은 3만원입니다. 예상 소요시간 23분 정도 걸리고요. 최대한 손님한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원동이라도 들어가서 없으면은 라이딩해서 집을 가든 투루카를 택시를 타든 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게 목적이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원동에 왔습니다. 신원동에 왔고요. 지금 2시 35분 신원동인데 콜이 없습니다. 지금 아예 없어요. 아예. 환장하겠습니다. 이러다가 복귀 그냥 택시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으네요. 네, 일단은 콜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50분 관산동까지 가야 됩니다. 관산동. 관산동에 콜이 떠서 관산동에서 금촌 가는 거라도 잡았습니다. 여기서는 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4.8km 라이딩해서 가야 됩니다. 뭐 걸리는 시간은 한 10분 정도 걸린다 그랬고요. 일단은 손님한테 빨리 최대한 가서 금촌으로 탈출을 하든가 이래서 집으로 복귀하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답이 없어요. 신원동은 콜이 없어요. 아예 없어. 가게도 문 다 닫았어. 와, 땀에. 손님한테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3시 35분. 금촌에서 끝났는데 콜이 없네요. 콜이 없고요. 아, 피곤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심하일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현재 시간 5시 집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콜수는 5건밖에 못탔네요. 5건밖에 못하고 마지막 콜 금촌 오는 거 와서 운행을 마치고 카톡방에 있는 형님과 함께 저녁 밥을 먹고 귀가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소주 2병을 까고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총 매출은 매출로만 따졌을 때는 18만 8천원 했고요. 순수익으로는 15만 1,800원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운행을 많이 못했어요. 금액도 많이 못하고 죽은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늦게 나오기도 했지만 착지가 썩 좋진 않아서 죽은 시간들이 많았어요. 콜밭이라 그래서 갔던데 장소도 콜밭이라고 해서 갔는데 콜이 너무 없어서 한 2시간 죽이고 1시간 죽인 적도 많고, 옥정동도 그렇고 구래동도 그렇고, 구래동도 거기서 1시간 반을 죽었으니까. 아무튼 뭐 오늘 총 콜을 탄 숫자도 건수도 그렇고 금액도 별로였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겠죠. 어쩔 수 없죠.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위패드 인천점을 가려고 합니다. 가서 위패드 한 600km 이상 탔으니까 점검도 할 겸 해서 내일은 위패드 인천 매장을 갔다가 점검을 받고 그 다음에 인천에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성과가 별로 없으니 좀 집에 들어가는 발걸음이 좀 무겁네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동노동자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은 더 낫겠지 하면서 오늘은 들어가서 빨리 자고 일찍 일어나서 인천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십시오. 카카오톡방 오픈 채팅방 운영 중이니까 소통하러 들어오셔서 많은 소통 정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